포토러시 하지 않겠지.
네, 이 맵도 꽤 들어갈 만하거든요. 이 자리가 이게 딱 괜찮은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딱 있죠, 자리가.
자, 프로토스가 없죠, 상대. 자, 무작위였던 우디님이.
네, 정찰 해보셨다면은 아실 수 있습니다. 네, 토스는 없어요.
네.
그리고 지금 두 쪽 다 날빌은 딱히 없습니다. 네, 무난하게 흘러가고 있고요.
그거 말하면 안 되잖아.
아, 나 뭘 안 듣고 있다니까.
아, 진짜로? 아, 그걸 껐어요? 스카이프?
아니요, 아니요, 아니, 그건 아닌데, 난 원래 좀 게임 집중.
아, 그냥 우리 스카이프를 줄여버리지. 그럼 되잖아.
그러면 방송에도 안 들어가는데.
아, 생각이 많이 짧았네요.
네.
역시
아, 그냥 말해야. 나 어차피 안 듣고 있어.
네, 알겠습니다.
나는 이제 예언자 갈 거고요. 낯선님이 지금 모선 저기 뭐야 사신이 올 것 같으니까 모선을 꼭 뽑으라고 하시네요.
네, 이제 위치가 지금 <laughs> 네, 딱 사신 들어오기 좋은 위치거든요.
네.
이게 단기 루트이기 때문에 네, 역시 나선님이 딱 보는 눈이 있으시네요.
네. 네. 자, 지켜주는 낯선님.
아, 지금 딱 타이밍 딱 계산하고 있어요. 붙었죠? 이건 아, 아까워요. 아깝죠, 아까워요. 하지만 모선핵이 나오기 때문에 일단은 네, 물을 수 있을 게, 아, 예, <laughs> 말이 꼬였다. 네, 물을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그리고 그러면서 지금 아, 우디님이 약간 도박을 지금 두 분 다, 아, 지금 밑에 쪽에 수비에 자신이 있나요?
뽑고 왔다.
지금 빌드가 굉장히 째는 빌드인데, 아, 글쎄요. 일단은 지켜보겠습니다. 지금 셋 다 멀티를 먹었거든요. 아, 멀티를 먹었다기보다는 우디님은 뭐 안에 있긴 하지만 어쨌든 사령부를 올렸기 때문에 혹시 모르는 타이밍 러시 이런 거는 와버리면은 막기 힘들게 되거든요.
들켰다. 예언자 들켰어요.
네, 언제 들켰다고 합니다. 네, 아직까지는 뭐, 사신 정도 말고는, 아, 네, 예언자가 들어왔는데 잡히진 않네요.
안 잡히지.
네, 안 잡힌다고 합니다.
<laughs> 네.
네. <clears throat> 네, 어쨌든 지금 이제 해병을 세워놨기 때문에 수비는 될 것 같고, 네, 지금 그런 거 견제 말고는, 아, 지금 뒤쪽 들어갔죠? 네, 염차가 있기 때문에 큰 피해는 받지 않았습니다.
와, 씨, 잡혔다. 아, 마린이 많았나?
아, 아깝죠.
마린 7개 있었어. 6개인가 7개 있었어.
아, 그래. 아, 씨.
아, 우디님이 랜덤 유저시구나. 다 하시네. 아, 근데 이거 진짜 멋있다. 이 맵 써야겠다, 이제. 우리끼리 할 때는.
헷갈려, 근데.
아, 이 트라님 이거.
씨. 아, 짜증나.
지금 트라님이 배짱이 아주 두둑하시네요. 꿀광을 받으시다니. 아, 그러면서, 네, 없는 빈틈 찾았죠. 네, 굉장히 날카로웠어요. 아, 지금 원자 계속 건들고 있죠. 이거 컨트롤, 아, 아직 컨트롤 살아있다. 이거 보여줘. 아, 이거 한 발이 모자랐어요.
네.
네, 잘하고 있죠?
네.
고맙습니다.
<laughs>
네, 어쨌든, 네, 계속 경기를 보면은, 아직까지는 견제 말고는 힘싸움이 나오질 않았죠.
네.
네, 계속 견제전, 국지전만 계속 벌어지고 있어요. 네, 견제 들어왔죠, 뒤쪽.
지금 5차전이구나.
아, 좀 약간 일벌레 좀 긁히는데요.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지금 일벌레가 고통받고 있어요. 야, 그러면서 또 소수 저글링 살짝 돌려주고요. 그러면서 사조가, 아, 지금 전승님이, 아, 지금 사조 대비해갖고 속업을 해놓은 건가요? 속업까지 찍어 놓으셨어요. 그러면서 둥지탑을 올라가고 있는데 이게 좋은 판단일지는 일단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옐로우 코코님이 사조 체제이기 때문에 둥지탑 선택이 뭐 타락귀를 뽑든 뮤타를 뽑든 좋지는 않거든요. 사업하면 어차피 타락귀도 다 커버가 되기 때문에.
약간 반 방풀이야, 이거.
네, 그래도 저는 그냥 꿋꿋이 얘기하겠습니다. 네, 그래야 되는 거니까.
괜찮아요. 뭐.
네, 어쨌든, 아, 지금 근데 밑에 팀이 지금 멀티를 약간 빨리 먹었기 때문에 GC면 더 좋을 수가 있어요.
자, 일단 병력 보면은, 아, 근데 생각보다 차이가 많이 안 나네요. 네, 지금 오히려 지금 위쪽 팀이 제 병력 가치는 더 높아요. 멀티는 다 빨리 먹었는데. 네, 아, 지금, 아, 이거 손해 많이 보죠, 마이스터님이. 아이고. 아, 지금 공중 커버할 게 없어요, 밑에 팀이. 네, 염차 사주면은 이거 그냥 해불선은 그냥 씹어먹죠. 그러면서 저글링 견제 나가고요.
아, 씨. 아, 좋더라. 취향.
예, 아, 그러면서 드랍까지 들어갔어요. 아, 역시.
아, 트라팔가 패고 있는 전승.
아, 먼배짱으로 꼴광을 먹었나요, 트라님. 아,
근데 못 깼어.
근데 어떻게 지켰네요, 또. 오.
그냥 burrow 상태라서.
예, 일꾼 아까 많이 잡혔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피해입니다. 아, 근데 그러면서 또 마이스터님이 또 지금 인프라 점점 늘려가고 있어요. 아까 약간 해병 잡힌 게 아쉽긴 했지만 그래도 또 특유의 또 뚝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사조 날아가고요.
아, 나 로그인 해가지고 채팅하고 다 없어졌네.
트라팔가님 암흑기사 들어가요. 아, 근데 들켰죠. 아이고. 아, 감시군주 센스 좋았고요, 전성님. 자, 뒤쪽에 있던 거는 아직 피해를 좀 입히고 있습니다. 네, 그럼 사조 계속 끊어먹고요, 조금씩. 저 염차 또 언제 들어왔나요? 오. 야, 참, 이거. 아, 그래, 지옥불이에요, 이거. 아이고, 일벌레까지 같이 털리게 생겼어요. 그래도 생각보다는 잘 막았습니다. 하지만, 여기 다 끊기고 있다는 거. 어우, 견제가 굉장히 좋은데요. 지금 위쪽 팀이 좋은 게, 아, 네, 지금 견제를 받고 있습니다만, 여기 거칠 것 같고요. 지금 위쪽 팀이 좋은 게, 팀플 완전, 아, 좀 약간 비속어나 하면 안 되겠다. 네, 어쨌든 팀플에서, 아, 진짜 좋은 유닛이라고 정평이 나 있는 불사조가 지금 거의 안 끊기고 잘 모였거든요. 지금 공중권은, <clears throat> 아니, 공중권이 아니고 제공권은 지금 위쪽 팀이 잡고 있어요. 지금 들어와도 그냥 오는 족족 다 먹힙니다. 네, 저 정도는 그냥 들어갖고 다 잡죠. 예. 네, 그러면서 멀티 늘리고, 네, 지금 제공권을 잡고 있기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 밑에 팀.
아, 전승님이, 아, 둥지탑을 취소했네요. 한참 전에. 그리고 지금 바드라 체제로 갔는데, 그러면 또 제공권도 또 약해지죠, 문제는. 아, 지금 토르를 어떻게든 그 오디님이나 마이스터님 두 분 중에 한 분이 아, 메카닉을 가시거나 아니면은 약간 좀 섞어줬어야 되는데, 지금 사조를 잡을 게 없어요. 사조를 잡을 게 없습니다. 그냥 다 끊깁니다. 사조 같이 있으면. 예, 트라님 빠져야죠. 빠져야죠. 아, 귀환 타는 게 더 좋았던 것 같은데 시간 왜곡은 약간 아쉽네요. 아, 그러면서 또 안녕님 또 뒤로 돌아가죠. 염차. 아, 다시 또 돌아오고 있습니다. 병력 보고. 자, 사조랑 같이 먹어야죠. 아, 근데 트라님 왜 이렇게 병력이 없나요? 꿀광 한참 전에 먹었던 것 같은데 물량이 약간 견제를 받아서 그런지 물량이 많이 없습니다. 아, 지금 사조 혼자 고군분투하고 있는데, 아이고, 깨졌어요, 결국.
이게 확실히 시점이 이게 <coughs> 그거랑.
네, 그래갖고 지금 찍으면서 하고 있어요, 지금. <laughs> 네. 아, 지금 트라님 또 그 두 번째 벌테까지 터지게 생겼죠.
근데 확실히 아래팀이 투 바이오가 확실히 병력이 많아요.
네, 지금 굉장히 잘해요. 어우, 오디님도 지금 은근히 또 제야의 고수 냄새를 또 풍기고 있거든요. 굉장히 잘하시는데.
숟가락 얹으러 왔죠, 지금.
<laughs> 네, 아, 지금, 아주 전승님도 지금 깨알같이 도움을 주고 있어요.
바퀴히드라.
어쨌든 맞긴 막았습니다만, 지금 트라님 멀티 다 날아가고, 지금 콜라님 멀티도 하나 날아갔어요. 아, 지금 위팀이 안 좋습니다.
근데 좋은 점은, 위 팀이 좋은 점은 확실히 병력을 한번 지금 잡아먹었잖아요.
네. 네.
잡아먹었기 때문에 남은 병력까지 어떻게 하냐가 그 승부에 또
네, 그렇죠.
중요한.
일단은 지금 제공권을 잡고 있기 때문에, 네, 그거 하나만 믿고 가야 돼요. 그거 하나만. 네, 지금 그거 하나밖에 믿을 게 없습니다. 지금 토르건 빨리 섞어야 되거든요. 지금 밑에 팀은 그거를 어떻게든 막아주려면. 아, 염차 또 다시 또 견제하러 가는데 위쪽은 아직 안 붙었죠, 일꾼이. 네, 그러면서 깨알같이 또 밴시 갖고 또 공을 주고요. 아, 다 긁혀요, 지금. 아유. 아우, 지금 또 위쪽 팀이 또 다시 또 조금씩 경기를 가져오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씨. 네.
아, 아우, 네. 조금 태우긴 했는데, 어쨌든 피해가 크죠. 우리는 피해가 커요. 아, 지금 또 드랍이 또 왔었군요. 아, 야, 이렇게 또 견제가.
아, 역시 견제의 달인 마이스터님입니다. 아, 굉장히 잘해요. 하지만 그래도 밴시의 활약으로 멀티는 하나 끊기는 했는데 그거는 뭐 그렇게 큰 의미는 있어 보이지 않고. 아, 그래갖고 지금 전성님이 선택한 것은 감염충. 네, 이걸로 딱 한 방에 잡아버리겠다. 그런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아, 근데 지금, 이제 나선님 또 어느새 진출을 했는데, 아, 지금 마이스터님이, 어우, 업이 2업이에요. 굉장히 잘 돼 있는데,
근데 지금 거신이 화력이 잘 도움이 되고 있어요.
네. 트라님이 또 도움이 안 될 줄 알았는데 또 은근 또 도움이 되네요, 또.
도움이 안 될 줄 알았는데.
아, 지금 내 거신 활약 굉장히 좋았습니다, 트라님. 네, 굉장히 잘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지금 꾸역꾸역 또 위축팀이 멀티 다시 또 재건하고 있어요. 경기 또 모릅니다, 이거 다시 또.
아까 끝내지 않았어야 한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그렇죠. 지금 다시 또 살아나고 있어요. 그게 기반이 된 게 뭐냐면은, 어쨌든 아까 말씀하셨듯이 병력이 살아있었기 때문에, 특히 제공권은 아직 잡고 있었기 때문에 그게 굉장히 컸던 것 같습니다. 아, 지금 근데 전성님이 이게 생각보다 <laughs> 많이 지금 살아나지 못하고 계신 것 같아요.
마이님 다음 판 준비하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큰일 났네요.
뭘 큰일 나.
아, 여기 또 잡혔죠. 여기 잡히면 또 걷어내기가 힘든 자리인데, 감염충이, 네, 감염충이 중요합니다. 감염충이. 아, 근데 토르도 좀 있으면 좋은데 토르가 없는 건 좀 아쉽네요. 자, 걷죠.
아씨.
아, 네, 좋았어요. 진균 번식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아, 지금 전성님도 깨알같이 또 도움을 주고 계시고요. 자, 그러면서 트라님은 네, 거신 열심히 모아주고 계시죠. 네, 굉장히 좋은 판단입니다. 네, 공중의 짱은 불사조고 지상의 짱은 거신. 네, 짝끼리 모이면은 끝이죠. 아, 이거 못 들어요. 이거 뚫기 힘듭니다. 거신까지 있어서 못 뚫고요. 일단 병력 갈무리 하고 들어가야 돼요. 지금 밑에 팀 계속 두면은 지금 또 자원 싸움에서 또 밀립니다. 우리 한 곳을 밀어야 돼요. 아, 지금 마이스터님 또 병력도 많이 모아뒀죠.
자, 병력, 자, 멀티 또 혹시 어디 없나 또 살펴보고, 여차하면 드랍도 가겠다는 건데 일단 대비를 하고 있죠.
업그레이드가 지금 확실히 차이가 좀씩 나고 있죠.
네, 그것도 있고, 지금 이거 해병이 아니고 말서님은 아직 2업은 찍지 않았는데
맵핵인가요, 맵핵?
거의
맵핵인데 이거?
깔끔하게 잡았어요.
맵핵 같은데 이거?
아, 제가 아까 약간 말하긴 했는데 모르겠네요, 드러씨는.
아, 이거 몰랐어. 진짜 몰랐어.
네, 그거는 뭐 본인만이 알 것 같고요. 네, 어쨌든 네, 여기 지금 힘이 셉니다.
한 번에 패가망신했는데요 지금?
이 힘이 셉니다, 굉장히. 네, 힘은 센데 지금 사조가 약간 멀리 있거든요.
네.
근데 거신을 못 봤어요 지금.
아, 이건 예, 이제 거신, 근데 아까 거신 봤을 거니까 있을 거라고 생각은 할 거거든요. 네, 아우, 트라님 암흑기사 지금 깨알같이 또 도움 주고 있고요. 이거 병력 따로 싸우나요? 따로 싸우면 안 되죠. 아유, 여기 밀리죠, 그러면. 여기 밀려요, 지금. 아, 지금 또 사조 와도 지금 번식 묶였죠. 그래도 사조가 일단 많아서 어느 정도 잡기는 잡았습니다. 아, 지금, 양쪽으로 갈라갖고 싸운 게 약간 좀 아쉬웠습니다. 트라님이 그쪽으로 가는 게 아니었는데, 병력이 따로 싸우다 보니까 둘 다 못 밀었거든요. 그건 약간 아쉽습니다. 그러면서 우디님도 견제를 하고 있고요. 어우, 저런. 멀티가 되게 가까운 데 있네요. 예. 아무튼 여기는 수비를 하는 분위기입니다. 지금 위쪽 팀 계속 버티고 있어요. 야, 이쪽 라인 다 먹었습니다, 여기. 그럼 이러면 멀티수가 밀리죠. 아까부터 계속 밀려놨는데. 아, 또 암흑기사. 아, 트라님 암흑기사. 굉장히 큰 도움이 됐어요. 아, 트라님 굉장히 잘하시는데요. 아우. 그러면서 멀티 견제가, 자, 그럼 빨리 사조가 날아와야죠. 네, 사조 때문에 막힐 것 같고요. 자, 이러면 지금 병력이 다시 또,
코크님은 게임하면 안 되겠다. 너무 이게 많이 펴 화면이. 어우, 화면이 너무 많이 빈다.
뭐라고?
아, 지금 모디님이 견제를 좀 많이 받으셨는지 지금 병력이 없습니다. 안녕님도 없어요, 지금 병력이. 네, 멀티 계속 털렸거든요. 드랍 공격받고.
그래서 일단 전체 병력은 지금 위팀이 좀 더 많긴 합니다. 아, 근데 진균번식? 아, 지금 에너지 딱 많은 거 찍었죠. 좋았어요. 한 번 더 묶였으면 잡혔거든요, 많이. 네, 반응이 좋았습니다.
역시 승희답게 뭔가 하나가 부족했어.
네, 일단 전승님이 일단 병력은 좀 적은 대신에 네, 마법유님 위주로 좀 많이 생산하고 계시네요. 자, 그러면서 지금 위치팀 벌써 다 먹고 <clears throat> 아, 지금 트라님도 암흑기사. 굉장히 잘하십니다. 오, 좋아요. 자, 그러면서 여기 배터리 먹으려고 준비하고 있죠. 하지만 우디님이 또 저지, 좀 사조 컨트롤 잘하고 있어요.
근데 확실히 사조가 이게 염충이 있다 보니까 매직 박스를 신경 안 쓸 순 없거든요.
네, 그거는 있죠. 네, 조심조심해서 써야 됩니다. 아, 우디님도 가만히 있지 않아요.
아, 토르가 아쉽네. 토르를 왜 안 뽑았어?
네, 그러게요. 토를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제가 아까부터 계속 토를,
물론 해병도 있지만 지금 상태에서는
네, 그래갖고 아까 제가, 네,
이렇게 들거든요. 근데 만약에 토르 한 개만 있으면 엄두를 못 내요.
네, 네, 그래갖고 아까 제가 계속 토를 언급했었는데 지금 두 분 다 안 뽑아요.
지금은 드는 데서 끝났지만은.
<laughs> 네, 그건 참 아쉽네요.
그렇죠.
그랬으면 어떻게 몇 번은 이득을 봤을 것 같은데. 아, 지금 거신, 아유, 거신 긁히는 것도 아파요, 지금. 아유. 아, 끌어왔지만 늦죠.
오, 살무상!
네, 일단 끌어온 건 좋았습니다만 의미 없는 소모전이었습니다. 아, 지금 우디님 지금 돈 캐는 데가 없어서 릴레이 채취하고 있죠. 지금 아래팀 굉장히 가난합니다. 그에 비해 밑팀은 지금 나선님 제외하면 굉장히 잘 먹고 있거든요. 이건 이제 또 자원 싸움, 아까 말씀드렸던 또 돈의 힘이 조금씩 힘을 발휘하는 순간입니다.
트람님이 변수인데, 이거?
네, 지금 트라님이 굉장히 잘하고 계세요.
<laughs> 엄청 잘하는데.
지금 견제도, 네, 지금 견제가 장난이 아니에요.
대리 같은데, 대리? <laughs> 어려워도.
네, 그러게요.
<coughs>
아까도 굉장히 이거 트라님 아닌 것 같은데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는데 대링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아, 이 수장님 채통을 지키셔야 되는데 어떻게 대리까지 하시고, 아, 네, 뭐 어쨌든 간에 뭐 잘하고 계시고, 고인기사까지 조합을 했죠. 이러면 이제 해불성 갖고는 엄도 못 냅니다. 지금 있을 거 다 했어요.
아무래도 해물은 좀 후반에 가면은 카운터가 너무 많은 조합이기 때문에.
네. 근데 지금 돈이 없으니까 어쩔 수가 없습니다. 네, 해불밖에 나올 게 없어요.
네.
끝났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따로 나가는 게 아니라 한 번에 나갔으면 좋았을
네. 네, 그게 아까부터 좀 안 됐죠. 아까도 한 여기쯤에서 같이 밀 수 있었는데 따로 가가지고 둘 다 막혔어요.
확실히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이긴 하네요.
네, 지금 게임은 이미 깨졌습니다.
광전사만 뽑아도 뭐 거의 끝나는 상황이라.
예, 그렇죠. 네, 자, 의료선 두 대분은 그냥 사조 갖고도 맞고요.
아까 갔을 때 밀었어야 했을 것 같네요.
예, 그렇습니다. 근데 따로 싸우면서 못 밀었죠, 결국 둘 다. 여기도 못 밀고 여기도 못 밀고. 그래서 계속 지속적으로 견제를 받다 보니까 결국 가난해져가지고 힘을 못 쓰게 되는 상황이 왔습니다. 어떻게든 버티고 있는데, 아, 지금 토르 나올 돈도 없나 보네요.
지금
아, 토르가 한 두 대만 있으면은 되는데,
조합이 이미 이길 수 없는 조합으로 가고 있는 상황이라.
네, 토르 나와도 늦긴 합니다만, 그게 좀 약간 빨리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지금 아마 이병령까지만 싸워도 다 잡아먹을 수 있는 정도라.
어, 어, 트라님, 와, 200이에요.
대리 같은데 아무리 봐도 이거.
아, 이거 대리 같은데, 이거 진짜. 너무 잘하는데. 아, 이건 트라님 그냥 가서 갖다 박아도 이기죠. 이거 고일기사, 광추, 거신, 뭐 있을 거 다 있어요, 지금. 게다가 또 소환용으로 또 차움관계, 맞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동감합니다. 아, 이거 진짜 이건 트라님이 아닙니다. 이거 너무 잘해요. 어우. 아, 저런 거 소용없어요.
맞는데 초코빵 하는 거.
저런 거 뭐 초코빵 해봤자요.
아, 힘들어.
저거 그냥.
아, 아, 돼지겠네.
아유, 저건 나도 하겠다. 저거 초코빵 하는 거. 네.
조금.
아니 밸런스가 은근히 맞네.
아,
아, 네, 트라님, 아, 너무 잘하는데. 아, 수상한데.
힘들다. 나 이제 게임 못해.
나도 못해. <laughs>
아, 아, 못하겠다, 이제.
저는 게임하러
네.
네.
가보겠습니다.
확실히 코크님 게임하니까 많이 비네 이게.
아, 힘들어. 뭐가 비어?
화면이 많이 비어.
그게 무슨 말이지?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볼 수가 없으니까 사람들이.
아, 방송 보는 사람이?
네.
음.
아, 힘들어. 늙었나봐. 이제 게임을 못하겠네.
뭐야? 맵 어디야?
너무 체력 소모가 심해.
<laughs> 그럼 나 한 판 죽을 뻔. 맵을 어디 할까요?
아,
우리 맵 어디 있었지? 할만한 데가? 건조지대? 건조지대 아니야. <coughs> 빨리 이제 선장님 다시 불러오죠.
네.
7경기까지 하죠. 이제 몇 경기냐?
나 몇 경기인지 세지도 않고 있었어.
지금 이제 6경기째. 이거 하고 이제 한 판 더 하면, 한 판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응. 그럼 다 했나? 한 번씩?
한 두 번씩, 두세 번씩 다 했을걸요?
그렇게 되면? 음.
레드님 이제 두 번째고. 아, 근데 트라팔간이 아닌 것 같은데? 수상해.
초반 빌드가 좀 이상하고, 후반,
근데 200 채우는 게 확실히 달라.
음.
또 한 명 누구 했지? 마에스트로님이구나.
아, 힘들다.
한 개만 존나 힘들죠. 나 죽을 뻔했어. 내가 얘기했잖아. 한 판 진짜 힘들다고.
음. 자, 류아시아님 스카이프 누구예요? 그러니까 운수님하고 저기 마에스트로라는 님이 있어요. 프로토스. 그분이랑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하나가 부족. 개밥부군.
그리고 뭐, 트라님이 그랬었는데?
말 이렇게 많이 하자.
GSP가 뭐 하자고 했었다는데?
누가?
GSP에서 뭐 클전 하자고 했었는데 오늘 우리 잡혀가지고 못했다는데?
그 누가 말해준 거예요?
트라님이.
아, 아이고 힘들구만.
그러면 마지막 판에 스펙터님, 재훈님,
어, 벗고 들어왔네?
복고도 7경기 한 번, 두 번 해야 되니까 마지막 한 번 더 하면 되겠다.
응, 응,
<clears throat> 노심주기. 아, 확실히 생각보다 사람이 많아서 <coughs> 진하기 힘드네.
응.
들었어.
진짜 한 사람당 두 판씩은 다 했다. 비기님 일찍 가서, 비기님만 일찍 가서 빼고 룰라비스님만.
네. 자, 이 게임도 흥미진진하네요. 야, 이 밸런스가 맞다.
나 미치는 것 같다고.
딱 봐도.
<laughs> 그래서 비수님이 너무 오래 계신다고 오늘 그만한다 했어.
오. <laughs>
너무 오래 기다린 것 같아서 어쩔 수가 없었어.
자, 해설해볼까요?
네.
이렇게 하고.
투테란과 원저그 그리고
자, 프로토스가 섞여있는, 네.
원원원.
밑에 팀이 밸런스는 좋고요.
네. 로얄님 저그 하시죠? <laughs> 필살기 쓰실려나? 그 전진부화장. 어? 깜짝이야.
난 안 멈춰 썼지롱.
나 아니에요. 근데 꼭 우리가 한 판씩 하면은 그 게임이 엄청 길어가지고 아 힘들어 죽을 뻔했네. <clears throat> 아니 카페에다 가입해놓으면은 미리 편을 다 짜놓으면 되는데 당일날 하니까 너무 힘들다.
근데 그게 맞는, 당일날 해서 하는 게 맞는 게 또 안 와.
<clears throat> 네. 하긴 근데 이렇게 사람 많으면 또 빡세. 아우.
자, 정찰관은 자, 마에스트로 probe.
네.
자, 병력 짓겠죠? 병력 짓는 거 방해 한번 해주고. 자, 센스. 자, patrol 센스.
그냥 짓는 게 낫죠, 옆에다.
자, 예.
네.
자, 옆에 다 지었고.
근데 어차피
자, 로얄의 드론. 자, 수상하죠.
같이 왔으면 이거 잡는 건데.
자, 아직 산란못은 없고, 네.
네, 선가스 파고 있고요. 아무래도 빠른 발업이죠.
자, 없고. 자, 로얄님도 아직 산란못이 없어요.
15못인 것 같은데.
네, 네.
아, 15못이 아니라 15못. 아!